나는 왜 삼국의 일식을 포기했나? 이룰 수 없는 꿈을 꾸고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하고 이길 수 없는 적과 싸우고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견디며 잡을 수 없는 저 하늘의 별을 잡자. 돈키호테 일부 25장 세르반테스. 먼저 시험 삼아 만들어둔 동영상들 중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것이 나왔는데 2024년 4월 14일 오후 8시 53분 현재 1318회의 조회수를 기록한 삼국의 위치는 어디인가 인데 갑자기 왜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봤나 싶어 궁금해서 분석을 눌러봤더니 다음의 결과가 나왔고, 시청자들의 80%가 2분 6초에서 이제 끊고 나갔고, 시청자들 중 9%가 이제 8분대까지 이제 서서히 줄다가 11%만 이제 끝까지 이제 시청을 했는데, 끝까지 시청한 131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며 8분대까지 시청한 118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리는데, 이분들에게는 좀 더 이제 유용한 정보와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 이제 노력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2분 6초까지 시청한 1169분들에게는 해명이 필요할 듯한데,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2분 6초까지 무슨 일이 있었나 싶어 확인을 해봤더니 삼국의 강역 분석을 위한 방법 중 일식 기록 및 메뚜기 떼이동, 큰눈, 홍수, 기타 날씨 기록들 및 천문 기록들을 포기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국보 325호인 김부식의 삼국사에는 총 67개의 일식이 이제 등장하고 그중 4개는 중국 사서의 대응 기록이 없다. 일단 사과를 드리는데, 앞서 동영상 중 하나에 2개가 독자 기록이란 이제 자막이 나갔는데 독자 기록은 이제 4개가 맞고, 문제는 그 4개 모두 실현 불가능한, 즉 일어나지 않은 일식을 이제 기록한 것이고, 나머지 63개의 일식의 경우 중국의 일식 기록을 이제 공유한 것으로 보이는데, 일식에 대한 자료로 세 사람의 그 전문가들의 분석한 자료들을 인용합니다. 따라서 자세한 것은 아래 이제 논문 자료를 읽을 것을 이제 권해드리는데, 그 정도 일정은 다들 있으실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의 별 전문가 윤담헌의 역사 천문학 산책이란 제목의 블로그에 신라 고구려 백제 일식에 대한 이제 자세한 분석들이 실려 있고, 김일건 한국학중앙연구원 삼국사기 일식기록의 한중사료 대조와 일식상황 비교 신라사학회 신라사학보 제37호 2016년 8월 133쪽에서 250페이지까지의 이제 118페이지의 이제 분량에 해당하는 논문 자료와 전용훈 한국천문학사 들력 2017년 477쪽 내용에 이 관련된 내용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참조하시기 바라고, 위 내용들을 이제 요약을 하면 삼국사와 중국 사료 비교를 진행한 결과 전체 67건 중 63건 기록이 한서, 후한서 등 중국 고대 일식 기록과 같고 그 비율은 94%에 달하는데 중국의 역사책에는 기록되지 않고 삼국사에만 기록된 4건의 일식은 앞서 말한 대로 실현되지 않는 일식 기록이고, 결과적으로 중국의 기록과 무관하게 삼국사에서의 독자 실현 기록은 0건입니다. 연대기 순으로 삼국사에는 한서, 후한서의 수백 년 뒤에 나온 책이고 67건의 일식 기록 중 4건은 삼국사 독자 기록이나 실현 불가능한 해 일식 기록이고 19건은 중국사의 오류 일식 기록과 완전히 동일한 일식 기록이며 5건은 중국사 일식 기록을 이제 선택적으로 옮겨온 그 한중 일식이 이제 가능한 경우, 그리고 39건은 한중 양자 기록이 동일하면서 한반도에서도 일식이 관찰이 가능한 경우, 그리고 중국사 오류 일식 기록 19건 중 4건은 양자 오류가 동일하면서 한중 모두 일식이 불가능한 경우, 3건은 중국사 여러 기록 중 오류 기록을 선택해서 결과적으로 한중 일식이 불가능하게 된 경우, 2건은 옮기는 과정에서 오탈자가 발생해 불가능한 경우, 6건은 한중 둘 다 일식 불가능한 기록을 답습한 경우, 4건은 동일 기록이나 중국은 가능하고 한반도는 관측 불가능한 경우로 나뉘고, 5건의 선택적 동일성을 지닌 이제 한중 일식의 경우 한 건은 외견상은 오류가 아닌데 그 역법상 오류가 발생한 경우, 4건은 오류가 아닌 기록을 선택한 경우가 되고, 39건 중 애장왕 2년 5월 기록은 이날 경주에서 이제 0.43 식분을 보인 그 발생 일식인데, 일식이 있었음에도 일식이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이제 기록으로 신라 자신의 직접 관측 결과 기록이라는 사료적 가치를 이제 지님과 동시에 0.5 이하 저미식분인 경우 육안 관측이 어려운 문제, 즉 관측 한계 식분의 문제를 이제 제기하고 있습니다.
삼국시대 일식 발생 상황을 개금식 중심으로 검출하면 신라 992년 동안 총 76회가 이제 추출이 되고, 개금식 빈도는 삼국시대에 매 13년마다 1회씩 발생하고, 개기식은 평균 27년에 1회꼴로 이제 발생하는 비율로 이제 나타나고, 이 때문에 67건의 기록 중 4건은 독자 기록이나 실현되지 않은 기록, 63건은 중국 한서, 후한서의 기록, 오류 그대로 갖고 온 거 19건, 오탈자 남긴 거 2건, 또는 기록을 선택을 해서나 실현 불가능한 것 3건, 한중 둘 다 실현 불가능 10건, 동일 기록으로 중국은 관측 가능한 한반도 관측 불가능한 기록 4건, 동일 기록 한반도도 관측 가능한 기록 39건. 근데 이 중에서 기본적으로 삼국사의 일식 기록들은 문제점들이 뭐냐면 일식에 대한 시간, 위치, 모양을 기록하지 않고 일률적으로 일류식지라고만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 이제 중국 측 이제 사서 기록들을 보면은 그 시간, 위치, 모양 아주 자세하게 이제 기록하고 있고, 그나마 이제 강력에 대한 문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으로 이제 기대할 수 있는 중국은 관측 가능한 한반도에서는 관측 불가능한 기록 4건도 그 하나같이 이제 중요한 문제점들을 다 안고 있어서, 즉, 최적 관측지라는 게 자체가 이제 가설로서는 이제 그럴듯하지만 실제로는 실현이 될 수 없는 개념이라는 결론만 이제 도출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그 일식으로 각국의 강력을 제시한다는 발상 자체는 훌륭하지만은, 가설로서는 이제 훌륭한데, 착상 자체는 이제 훌륭하지만은 이게 이제 세계 삼국사를 소개하고 세계 천문 전문가들이 이제 검증을 당연히 받게 될 건데, 일식 기록 자체로는 삼국사 기록 전체 신뢰성만 이제 흔들고 끝나버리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뜻도 됩니다. 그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건 애장왕 2년 AD 801년 양력 6월 15일 자 이제 기록인데, 하 5월 임술삭 일당 식불식이라는 이제 기록이고, 이 기록이 없었으면 67개 일식 전체에 대한 이제 신뢰도 문제가 발생할 뻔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데, 방금 그 일식 기록 같은 경우는 그 삼국 애장왕 2년 그 기록은 서양인들이 봐도 아, 독자적인 일식 기록 계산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삼국이 중국과 다른 일식 기록을 독자적으로 기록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굉장히 의미 있는 그 사료고, 이 때문에 그 가치가 중요하고 아깝지만 그 일식으로서는 강력을 확인할 수 있는 용도로 쓸 수 없어 이제 포기한다는 것이고, 그 좋은 게 있으면은 이용할 수 있는 좋은 게 있으면 왜 아낄 것이며, 이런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의 천문 전문가 세 사람이 이미 삼국사 일식 기록에 대한 동일한 연구 결론을 내렸고 그에 대한 평가를 내렸는데 그 평가는 일식 최적 관측지로 삼국 강역을 작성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따라서 삼국 일식 강역 지도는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는 응당 폐기하는 것이 옳다고 판단이 되고, 만약 이를 반박하고 싶다면 앞서 세 사람의 연구부터 이제 뒤집어야 되는데 이는 불가능하게 보이며 세 사람의 연구는 타당성과 신뢰성을 가지고 있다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이와 함께 누리, 메뚜기떼 이상 발생의 경우 전라남도 해남 산이면 덕호리에서 2014년 8월 4일부터 18일까지 수십억 마리의 이제 풀무치떼가 발생한 바가 있고, 또 홍수와 눈이 많이 내려 쌓인 경우들도 기상이변 때문에 심심찮게 이제 있어왔고, 한반도에서도 특이한 현상들이 일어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삼국사의 천문 기록과 날씨 기록들로 각국의 이제 강역을 특정 지는 데 이용할 수는 없다고 보고, 만약 우리가 객관적이지 않다면 누가 이제 신뢰성을 인정을 해주겠으며, 문헌 기록상으로도 충분히 강역을 추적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역대 중국 역사서가 그 위치를 공인해주는 바이니 안정적으로 신뢰성을 주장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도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진실은 휘어질 수는 있어도 절대로 부러지지 않는다. 돈키호테 세르반테스 2부 18장.